이 순간을 오롯이.
여기는 VOH.
한 주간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VOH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9월 27일 예비군 1차 보충훈련이 실시됩니다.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1대1 언어교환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9월 18일 ERICA 인권센터 개회식이 진행됩니다. 2018년 2학기 신규 LMS 블랙보드가 오픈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셔틀버스 외부인 사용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셔틀콕의 긴 줄, 학우 여러분은 셔틀버스를 얼마나 이용하시나요? 혹은 지역 주민이나 외부인이 셔틀버스를 사용하는 것을 본 적 있으신가요? 본교 셔틀버스는 원칙적으로 외부인의 이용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부인 기준도 모호하고 일일이 외부인을 통제할 수도 없어 지역 주민과 외부인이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부인의 셔틀버스 이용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109명 중 66%는 큰 불편함을 느끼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반대하는 34%의 학우들의 경우 셔틀버스 사용 인원이 많은 복잡한 등하교 시간에 외부인이 사용하면서 자리가 부족한 적도 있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과 외부인이 셔틀버스 이용비를 지불하지 않고 무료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 반대하기도 했습니다. 대학은 공공기관으로 인재를 양성하고 공급하는 교육적 목적 이외에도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역할을 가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싼 등록금이 학우들의 복지가 아닌 지역 주민의 편의에 사용된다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대학이 제공하는 지역사회의 편의와 학우들의 복지, 과연 그 사이 적정선은 어디까지일까요?